3장 말씀입니다. 화목제입니다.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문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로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있는 나무 위에 번제물 위에서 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화목제는 감사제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 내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하겠다라고 그렇게 다짐했는데 그것을 이룰 수 있게 해주신 그런 은혜, 그런 은혜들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이제 감사하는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 감사만 하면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제사에서 중심을 이루는 게 뭐예요? 속죄예요, 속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우리가 깨달아 한다 라고 할 때 <clears throat> 내가 어떤 존재인지에 대한 정확한 인식이 없으면 감사도 감사답게 할 수 없습니다. 아주 중요한 의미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누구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 만드셨는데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어서 죄인이 되었고 우리는 죄인의 후손들이라면서 우리는 죄인입니다. 죄인인 우리는 하나님과 끊어졌고 그리고 끊어졌기 때문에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런 존재에게 무엇인가에 대한 은혜를 받고 무엇인가를 할 수 있고 무엇인가를 하려고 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 모든 것들은 다 은혜입니다. 은혜. 그 은혜를 바르게 하는 길은 내가 얼마나 큰 연약한 존재인지를 깨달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화목제를 드리는데, 그런데 안수하고요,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요, 그리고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내고요. 그것을 다 불살라 드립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안에 있는 내장들을 다 끄집어내서 불살라 드립니다. 진정한 화제는, 아니 진정한 감사 그리고 화목은 어디에서 도대체 오느냐 그러면 나라고 하는 한 존재의 속까지도 이렇게 다 불태워 드리잖아요. 내가 없어지는 거죠. 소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질적인 것들은 남아있지만 형태는 완전히 다 부서져 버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비로소 화목에 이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감사를 하던 하나님하고 화목한 관계에서 어떤 일들을 이루어가든 그 모든 것들은 다 나라고 하는 한 존재에 대한 정확한 인식과 그리고 내가 그런 존재인데도 불구하고 그 일을 할 수 있게 되었고 그 일을 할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것들을 제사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그랬을 때 그 은혜가 그냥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결코 아니죠. 기드온으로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기드온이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어요. 그리고 이제 적과 미디안과 싸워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32,000명이 왔는데 많다고 두려운 사람 집에 가라고 그랬더니 10,000명 남고 다 갔어요. 적군은 10만 명이 넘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나님은 이 10,000명도 많다라고 말씀하셔요. 그러면서 300명만 남겨놓고 다 보내는 거예요. 이건 전쟁을 하겠다는 게 아니죠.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어요. 이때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여러 가지 이적들을 보여주셨어요. 표적을 보여주시고 이제 그로 하여금 하나님에 대하여서 이제 믿고 전쟁에 나갈 수 있게 하셨어요. 하지만 300명을 하나님이 남기시고 다 보내고, 그리고 그들에게 주어진 무기라고 하는 것이 횃불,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항아리가 있고 나팔이 있어요. 이건 전쟁을 할 수 있는 무기가 결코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을 기드온과 300명이 보았다. 그것이 그들의 중심에 있었다. 그러면 전쟁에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죽느냐 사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나아가요. 그것은 자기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바라보았다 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잖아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300명만 남기고 그리고 항아리, 그리고 나풀, 횃불 이것을 가지고 전쟁을 하라고 하신 것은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고 내게 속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하시기 위함이고, 이것은 곧 하나님의 백성들이 미디안에게 그렇게 고통을 당하는 것은 너희들이 나를 찾고 나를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그들의 죄를 정확하게 하나님이 꼬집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내가 하나님께서 전쟁을 하나님이 주도해서 하셨지만, 그러나 300명 그리고 거기에 딸린 하나님이 가지고 가라고 하시는 것들 세 가지, 이런 것을 가지고 갈 때 나라고 하는 한 존재가 그 안에 살아있으면 이게 가능할까요? 안 되죠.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가 사실은 이런 통로와 이런 과정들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혜들을 잘 봐야 됩니다. 우리는 은혜 이렇게 하면 그것이 거저 주어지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거저는 정말로 없습니다. 내가 무엇을 거저 얻었다라고 한다고 하면 나는 거저 얻었겠지만 상대방 입장에서 보면 거저 주면 손해인 거죠. 반드시 그런 것이 있어야만 그게 가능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얻어요. 그러면 우리는 그냥 거저 값없이 얻었지만 예수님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당신의 몸을 온전히 드려서 제물이 되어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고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은 값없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 값을 지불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하고 화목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사로 나아간다 그럴 때 그 제사 속에서 내가 누구인지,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 존재인지 그런 것들에 대한 고백들이 우리에게 담겨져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만 하나님께 향기로운 그런 어떤 제사를 드리게 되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그렇게 나아가야 됩니다. 한번 볼까요? 이제 6절을 볼까요?
만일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는 화목제의 제물이 양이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드릴지며 만일 그의 예물로 드리는 것이 어린 양이면 그것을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 앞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로 드릴지니 그 기름 곧 미굴에서 밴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음식이니라. 여기에 보면 그 양도 나오고 어린 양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또 12절에는 염소가 나와요. 이걸 드리는 데 있어서 또 이제 위에 보면은 또 그 첫 번째는 그 소로 드리고 그러는데 이 드리는 방법이 다를까요? 같을까요? 예? 그게 다르지 않아요. <clears throat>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따로따로 이렇게 이야기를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것을 한다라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의 그런 어떤 관심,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는 것, 그리고 우리가 하는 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생각해 봐야 돼요. 만일 이것을 우리가 이제 지금 이제 우리가 제물을 드린다 그럴 때 제물을 뭐 우리가 뭘 어떻게 드리겠어요? 만약 이것을 헌금을 드리는 것으로 우리가 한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돈이 이제 5만 원권부터 있잖아요. 5만 원, 10,000원, 그리고 5천 원이 있고 1,000원이 있고 500원이 있고 이제 100원이 있다. 50원짜리도 있네요. 10원짜리도 있고요.
드리는데 이걸 뭉뚱그려서 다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를 얘기해요. 그러면 내가 하나님 앞에 이제 어린 양으로 하나님 앞에 이제 제사를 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뭐 소, 양, 어린 양, 염소 이걸 이제 다 이렇게 한 복에 묶어서 얘기한 게 아니라 따로따로 다 이렇게 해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 내가 어린 양을 드리는 그 일에 대하여, 내가 염소를 드리는 그 일에 대하여 하나님은 어떻다는 거예요? 그런 나, 염소를 드리는 나, 어린 양을 드리는 나, 소를 드리는 나, 그 나에게 하나님은 그만큼 관심이 있는 것 아니겠어요? 내 삶에 대한 관심이 있는 것 아니겠어요? 그냥 내가 무엇을 드릴 때 하나님이 <clears throat> 그래, 그게 아니고 우리가 이제 누구로부터 어떤 선물을 받았다라고 할 때 그 사람이 무엇을 선물하는 것을 그가 결정하겠죠. 근데 그 선물을 이렇게 보면 그 사람이 나에 대한 관심, 나에 대해서 얼마나 큰 이렇게 감사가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지요. 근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실 때 정말 가난한 사람은 뭐 비둘기를 드리기도 하고 곡물을 드리기도 해요. 그런데 그런 것을 하나님은 이미 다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내 처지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이 이미 말씀하신 것을 따라 내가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형편, 내 사정 이런 것들에 대하여 하나님은 깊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며 헤아리고 계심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 이런 방법으로 드리라. 그러면 그렇게 드리는 과정 속에서 무엇을 안다고 했죠?
무엇을 고백해야 된다고 그랬죠? 나의 죄, 그리고 그 죄인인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만 우리가 화목의 관계, 감사의 이런 상황들이 우리에게 주어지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 하나님은 나를 아는 것을 내가 깨달아 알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의 가치와 나의 사명, 삶에 대해서 돌아보고 고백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를 드리는 것은 단순하게 제사만이 아닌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이제 성막을 이야기할 때 이런 말씀을 나누었잖아요. 성막을 짓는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였고 보여주셨고, 그리고 그것을 만들 사람을 특별히 부르셨고, 그리고 그들에게 총명과 지혜와 재주를 주셨어요. 그리고 주의 영으로 그들과 함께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순종하여서 만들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다 허락하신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어디에 있느냐? 그걸 하나님이 만드시라고 하는 대로 만들 수 있어요. 어떻게 하느냐? 기계가 물건을 이렇게 찍어내듯이 그렇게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성막을 짓는데 하나님의 백성이 성막에 대한 의미, 가치 이런 것들을 깨닫지 못하고 성막을 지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래서 성막을 짓는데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는데 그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잖아요. 그 금송아지 이후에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셔요. 내가 너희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한다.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을 내가 다 몰아내고 너희들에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땅을 준다. 근데 나는 안 갈게. 사자를 보낼게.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들은 백성들이 슬퍼해요. 즉 하나님이 올라가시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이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를 하나님의 백성들이 정신이 바짝 들 만큼 깨달아 아는 거예요. 그 이후에 뭐가 만들어지느냐 그러면 성막이 만들어져요. 말씀대로.
그러니까 지어지는 게 문제가 아니고 그것을 왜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깨달아 알아야 성막의 의미가 있듯이 제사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제사를 드리는데 그 제사의 의미를 알아야죠. 의미. 자, 12절을 보겠습니다. 만일 그의 예물이 염소면 그것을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것의 머리에 안수하고 희막 앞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 중에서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화제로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로 드리는 음식이요 향기로운 냄새라. 모든 기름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너희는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 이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하나님께서 기름과 피는 먹지 말라고 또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염소를 드리는데 소를 드리는 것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화목제를 드리면 화목제는 감사의 그런 어떤 의미가 강한데요. 예, 드리는데 그 드리는 과정에서 보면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것들이 제일 중요한 기둥처럼 서 있어요. 하나님 앞에 제물을 가져 안수하고요. 보통 안수하면 죄를 전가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렇게 하고 그 피를 또 뿌려요. 이게 이제 번제에서 나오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시작돼요. 그리고 그 모든 것들, 기름과 뭐 안에 있는 내장들을 다 끄집어내서 잘라내서 불태워 드려요. 감사한다, 은혜를 깨달아 한다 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셨지만, 그러나 나라고 하는 존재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드려져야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일하시고, 그리고 그것들을 그렇게 하나님이 일하시면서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일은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 아는 것이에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와서 예배를 드리면서 그런 것들을 깨닫지 못하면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제사를 드리면서 내가 누구인지, 내 역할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내가 깨달아 알면서 두드러지게 드러나는 게 뭐냐면, 아, 이게 하나님의 베풀으신 은혜구나. 아, 정말 이런 나에게 이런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구나. 아, 나를 이 귀한 일에 하나님께서 일을 할 수 있는 자로 하나님이 세우셨구나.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깨달아 알고 그런 가운데서 제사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면서 그러한 것들을 또한 새롭게 인식하는 것, 이런 것들이 제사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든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쓰임을 받든 하나님하고의 나하고의 관계, 그리고 내가 어떤 존재인지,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바르게 깨달아 하는 귀한 은혜를 입고 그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참 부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한 일을 경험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갈 수 있게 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그러한 것들을 깨달아 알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이끄실 것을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역청과 나무진을 가주 되심을 두 손 들고 고백하겠습니다.